자, 이어서 코로나 백신 미얀마 시위 상황 그리고 미얀마 의회 유엔 특사 단독 인터뷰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윤보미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코로나 상황 짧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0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가 488명, 계속해서 지금 400에서도 상단 500명을 지금 육박하는 그런 상황인데 정부가 거리두기 2주 그대로 지금 유지하기로 했어요. 이 말은 현재 상황에서 더 강화, 그러니까 이 거리두기를 더 강화하는 것도 아니고 풀어주는 것도 아니고 계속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건가요?
네네. 네. 완화하지도 않고 사실은 거리두기 체계를 좀 변경하면서 초안은 발표가 됐는데요. 다음 주 정도에는 거리두기 체계를 바꿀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400명 후반대가 지금 나흘째 이어지다 보니까 지금 거리두기 체계를 바꾸면 혼란이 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말씀하신 대로 강화하지도 않지만 완화하지도 않고 두 주간 더 지켜보면서 최대한 400명대 더 아래로 300명대, 200명대로 떨어뜨리는 게 급선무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수도권 2단계, 비수도권 1.5단계, 수도권은 영업이 밤 10시까지 5인 이상 집합금지는 유지되는데 상견례나 가족 모임은 8명까지는 허용됩니다.
지금 뭐 거리두기가 계속 이대로 유지되니까 특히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아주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인데 최근에 뭐 백화점 새로 문 열고 그러면서 엄청난 인파가 몰렸는데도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네. 네. 지금 한 100만 명, 누적 이제 인파가 100만 명 넘었고요. 그리고 저희 직원 한 명은 확진도 나왔습니다.
네.
다만 이제 심각한 상황은 없었지만 지금 여기뿐만 아닙니다. 여의도에 이제 새로 문을 연 H백화점뿐 아니고 이 도심에 있는 여러 백화점이 지금 한 8, 9만 명 정도가 유동인구로 움직이고 있고요. 백화점뿐입니까? 대형마트도 있고요. 그 외에 다중이용 시설이라고 이야기하는 곳들, 또 면적이 넓은 곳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지금 거리두기 제한 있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에 들어가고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그 안에 수용 인원이 꽉 찼을 때 막지 않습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제 이 4제곱미터당 한 명이 넘었기 때문에 대기하셔야 됩니다. 오히려 작은 곳은요, 안에 대기시키거든요. 은행에 가면 거리두기 안 되면 밖에 서 있으라 그러고 손님이 나가면 들어오게 하는데 지금 이 대형마트나 백화점에 비하면 오히려 소상공인 중소 자영업자가 훨씬 엄격한 규정에 의해서 손해보는 것 아니냐, 이런 볼멘 소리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백신 접종 상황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접종 누적 접종자가 54만여 명이 지금 누적 접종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백신 접종이 늘면서 뭐 어제도 전해드리긴 했는데 나 몸에 좀 이상이 있다라고 이상 신고하는 그 사례가 계속해서 늘고 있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54만 6천여 명이 1차 접종을 마쳤는데 이 중에 1.4%가량인 7,648명이 이제 이상 반응을 느꼈다 이렇게 신고를 했습니다.
네.
이 중에서 대부분인 7,500여 건이 근육통이나 두통, 발열 이런 경증 증상이라고 하고요. 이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가 61건이 있었고 또 중증 사례도 5건이 의심 신고가 있었습니다.
또 이제 접종 이후에 숨지신 분이 15명인데 이분들은 이제 백신과 인과관계가 있는지 조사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경증이신 분들도 응급실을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일부 이제 지역에 있는 병원에서는 응급실이 마비 상태라는 이렇게 의사분들의 말씀도 있었습니다. 이제 실제로 접종하신 분들 그리고 의료진 반응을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 영상 보시겠습니다.
한 14시간 정도? 저녁 7시부터 다음날 9시, 10시까지 열이 떨어지지 않았고 38도 정도를 계속 유지했어요. 독감 백신도 맞아봤고 B형 간염 이런 주사도 다 맞아봤는데 백신을 맞고 발열이 있는 건 처음이었어요. 그게 좀 달랐던 것 같고 뭐 약간 울렁거리는 느낌?
의사들이나 간호사들이나 병원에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매년 독감 주사를 맞거든요. 그때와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빈도가 높습니다.
39도가 넘어가는 열이 아니거나 신경학적인 증상이 없다면은 저는 진통 해열제만 복용하실 것을 권유드리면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접종을 한 다음에 좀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의무적으로 휴식 시간을 보장해줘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있는데 정부에서 그래서 어떤 그 백신 맞은 사람 국민들이 좀 쉴 수 있는 시간을 도입하도록 이걸 지금 추진하는 게 좀 있나 보죠?
네, 일단 먼저 전문가분들께서 이제 백신을 맞은 뒤에 바로 일을 하면은 본인의 이상 반응이 어느 정도인지 알기가 어렵다면서 한 하루 이틀 정도 휴식을 주는 게 어떠냐 이런 제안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정부도 중수본 발표 내용인데 이제 백신 맞은 분들에게 휴가를 부여하는 방안을 고용노동부나 다른 관계 부처와 지금 협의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이제 야당에서도 이제 김성원 의원께서 백신 휴가 의무 제도를 신설하는 방안을 정부에 제안을 해서 이 야당에서도 긍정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적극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코로나 상황 그리고 백신까지 잠깐 짚어봤고요.